방탄소년단 지민과 슈가가 카타르를 방문할 거란 소문이 팬들 사이에서 급속도로 퍼지고 있습니다. 지난 개막식에서는 막내 정국의 메인 공연으로 첫날부터 월드컵 열기를 더했는데요. 지민과 슈가가 경기 관람을 위해 카타르를 방문한다면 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큰 선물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이미 정국은 개막식 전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을 방문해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들을 만나 응원을 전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정국은 국가대표 유니폼을 선물로 받아 이십일 일 귀국하면서 공항에서 착용하며 뿌듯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지민과 슈가 역시 대표팀을 방문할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경기 일정과 성적에 따라 두 멤버들의 방문을 팬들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까지 알려진 건 없지만 계속 얘기가 나오는 걸로 봐서는 전혀 근거가 없지는 않은 걸로 보이는데요. 지민과 슈가의 카타르 월드컵 방문이 이루어지길 기대해봅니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이상 디투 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최애를 만나는 지름길입니다. 감사합니다.